터미네이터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미래의 인공지능이 인간을 지배할 수 있다고 저는 분명히, 인공지능이 스스로 또 진화하거든요. 컨트롤할 수 있는 이 끈을 인공지능이 스스로 끊어버리고 계속 진화를 하게 되면 사람 못 막습니다. 그래서 되게 위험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공대 인공지능연구원장을 맡고 있는 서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인공지능연구원은 원래 개교 초기에는 정보통신연구소로서 ICT 쪽의 연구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 당시에도 가장 먼저 만들어진 정보통신 분야의 연구소였는데 한 30여 년을 유지해 오다가 3년 전에 인공지능대학원을 저희가 만들면서 정보통신연구소를 인공지능연구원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학사 쪽은 인공지능대학원, 그리고 연구 쪽은 인공지능연구소가 이렇게 함께 연구와 학사 조직으로 함께 발전하고 있습니다. 성과를 좀 말씀드리면 교육 쪽이라면 산학협력의 일환으로 비학위 교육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구 쪽은 정부 과제 이런 것들을 따왔는데 최근에 좀 자랑스러울 것들을 좀 말씀드린다면 산업체 교육, 즉 비학위 교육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 그룹사들 4개의 기관과 교육을 진행해 왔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돌아가서 인공지능 전문가로서 회사를 발전시키는데 상당히 이바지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연구 쪽을 보시면 저희가 과제를 상당히 많이 진행했습니다. 근데 올해 저희가 좀 자랑할 만한 게 하나 있는데 대학 중점연구소라고 불리는 경쟁률이 상당히 센 정부 과제가 있습니다.
네.
9년짜리고요. 그래서 그 큰 과제를 따왔기 때문에 이제 안정적으로 저희가 하고 싶은 과제를 진행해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네.
특히 그 과제의 주제가 중대재해처벌법이라고 하는 것이 생기면서 공장에서 근로자들이 다치거나 숨지시는 일들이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그것들을 인공지능 기술을 좀 써서 미리 예방하는 산산안전인공지능연구센터를 만들었습니다.
네.
연구소 질적으로 또는 교육사업의 질적으로도 많이 성장을 했고요.
네.
대한민국이 제조업 경쟁력 지수가 세계 3위입니다.
네. 네.
되게 높지요.
그렇죠.
그런데 아쉽게도 사망사고, 재해 사망률이 5위 안에 듭니다. 그 산재 사고의 대부분이 가스 누출에 의한 사고, 뭐 진폐 이런 거고요.
음,
작업자가 추락하거나 넘어지거나 어디에 부딪히거나 떨어지거나 이런 신체가 부딪혀서 일어나는 사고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저희가 DNA라고 하는데요. 데이터 네트워크 AI 이 그 핵심 기술을 활용해서 그 뭐 작업자가 위험 지역에 있을 때 아니면 마스크를 쓰지 않고 헬멧을 쓰지 않았다거나 아니면 위험한 행동을 하는 것들을 저희가 미리 그 인공지능 기술을 써서 미리 경고를 하거나 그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그런 것들을 연구하게 됩니다.
네,
그 사고를 예방하겠다고 하는 센터는 제가 알기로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저는 평상시에도 그 기술은 인류를 위해서, 인간을 위해서 쓰일 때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인류를 망치는 무기로도 만들 수 있잖아요. 원자 폭탄 같은 거.
그렇죠, 네,
그래서 기술에는 양면성이 있는데 결국 그 좋은 기술이 인간의 그 도움이 되는 쪽으로 쓰이는 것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인공지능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계가 사람의 지능을 따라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인공지능은 컴퓨터, 즉 소프트웨어로 동작해서 학습한 소프트웨어가 사람처럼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을 하겠다는 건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강아지 사진, 고양이 사진, 이런 사진들을 쫙 놓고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가 어떤 사진이 들어갈 때 이건 강아지고 이거는 고양이인지를 알아내는 인공지능이라면 미리 학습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갓 태어난 아이 보고 이게 강아지냐고 고양이냐고 그러면 말을 못하듯이 아무리 인간도 그 데이터가 되게 중요합니다.
네, 음,
그래서 판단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물으시고 실제로 많은 직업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직업들이 사라질 거예요.
네,
뭐 10년 이내에 뭐 몇십만, 몇백만 개의 잡이 사라질 거다라고 한 통계가 있습니다. 기자도 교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네.
<laughs> 거기다가 뭐 운전사, 심판, 파일럿, 아나운서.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별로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1차 산업혁명, 기계화 혁명, 뭐 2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 이러면서 그 세상이 바뀔 때마다 사라진 직업은 수없이 많습니다.
음,
직업이 사라지는 건 당연합니다.
네,
하지만 더 새로운 또 직업들이 나올 거고요. 인공지능이 위험한 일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인간적인 삶을 누릴 수 있는 직업들이 나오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음,
다만 거기에도 중요한 이슈가 있죠. 윤리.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인공지능은 나쁜 데이터로 학습하게 되면 아주 나쁜 짓을 할 겁니다.
네,
지금 대표적인 게 딥페이크 기술로서 지금 완전히 그냥 사기를 치는 기술이 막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
심각하거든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나쁜 사람이 아이를 계속 나쁜 것만 교육시키는 거와 좋은 사람이 아주 착하게 기르면 이 사람은 범죄인이 되겠지만 잘 키우는 사람들은 사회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기. 결국 어떻게 키우냐의 문제처럼 인공지능도 어떻게 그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고 트레이닝 시킬 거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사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인공지능이 나와도 그 미래를 그려가는 거는 사람일 거기 때문에 함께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어,
그런 거 보면 영화 제작자, 영화 시나리오 쓰시는 분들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미래에 인공지능이 인간을 지배할 수 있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는다기보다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은 초반기에는 사람이 하던 허접한 일을 인공지능 뭐를 시켜서 하게 할 텐데 인공지능이 스스로 또 진화하거든요.
네.
그러면 컨트롤을 할 수 없을 수 있어요.
어,
컨트롤 할 수 있는 이 끈을 인공지능이 스스로 끊어버리고 계속 진화를 하게 되면 사람 못 막습니다. 그래서 되게 위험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인공지능을 발전시키냐에 따라 인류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로. 이걸 앞으로 어떻게 인공지능을 발전시킬지가 인류가 함께 고민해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겠네요.
초창기 때는 우리나라가 그 선진국의 아이 격차가 너무 멀었습니다. 그 미국의 선진국들은 이미 우리가 인공지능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준비를 제대로 못했을 때 알파고를 이미 만들어 놓은 나라들 아닙니까? 뭐 중국 같은 나라들은 공공 데이터들을 다 그냥 마음대로 쓰게 되다 보니까 데이터의 양이 되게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그러니까 그 데이터를 공산주의에서 마음대로 그것들을 좀 그 연구 쪽에 넣다 보니까 중국도 엄청나게 발전을 했고요. 또 그 연구하는 인력도 많지만 그래서 선진국들과의 격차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국민들이 워낙 늦게 시작해도 빨리 그 따라잡는 저력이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많이 따라갔다는 것에 되게 위안을 삼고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 길이 멀다. 그 많은 분들이 예측을 하는데 인공지능 기술이 미래에 이 사람들 사이 내부에서의 격차가 아니라 국가 간 국민 저기 그 빈부격차가 더 늘어날 거라고 얘기합니다. 즉 인공지능 기술 수준에 따라서 아주 잘 사는 나라와 못 사는 나라가 더 벌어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정부나 국민들께서 많이 호응을 해주시면 아마 저희 연구하는 사람들도 열심히 해서 우리 국가가 인공지능 선진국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인공지능 분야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연구소를 만들고 싶다. 대한민국 최고가 되면서 결국 세계의 어깨를 나란히 하는 연구소를 만드는 것이겠지요. 뭐 훌륭한 교수님들과 연구 인력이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최고의 연구소가 아니라 타인도 인정해주는 그런 연구 업적을 내야지 클라이막스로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있다.
<laughs>
예, 그 클라이막스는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을 선도할 정도로 모범적이고 도전적인 그 일들을 만드는 연구소가 되겠지요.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Got me upside.